자, 16번째 부등식과 그 해예요. 자, 부등식. 부등식이라고 하는 거는 부등호를 이용한 식을 나타내는 거죠. 부등호 요거를 사용해서 수 또는 식의 대소관계를 나타낸 식이에요. 그런 걸 부등식이라고 하는데, 자, 좌변은 말 그대로 좌, 왼쪽, 우, 오른쪽. 양변은 좌변, 우변, 왼쪽, 오른쪽 다 를 얘기해요. 그리고 표현하는 방법은 A는 B보다 크거나 크다. 얘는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초과, 미만, 이상, 이하. 이거는 초등학교 때 다 했죠. 그리고 부등식의 해라는 거는 답 구하는 거죠. 답, 미지수의 값. 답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등식을 푸는 거는 이 부등식의 해를 모두 구하는 거죠. 자, 이거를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x는 1일 때, 2일 때, 3일 때 뭐 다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x가 뭐 1.2, 2분의 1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는 지금 x가 자연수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자연수일 때 요거를 하나씩 다 대입을 해보면은, 자, 1일 때 되고 2일 때 되고 3일 때부터는 안 되죠. 그래서 이 x의 값은 1, 2다라는 거예요. 자, 예제 보면은, 자, 다음에서 부등식을 모두 찾으라 그랬죠? 자, 얘는 부등식이 없죠? 이 부등식만 확인하면 돼요. 부등식. 자, 1번은 아니고 2번은 부등식이죠? 그리고 3번은 3번도 없죠. 4번도 있어요. 자, 5번도 있죠? 6번은 이런 거는 그냥 등식이라 그러죠. 그리고 자, 예제 2번은 이 문장을 부등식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몸무게가 X, 미나는 X킬로래요. 그리고 미나보다 몇 킬로? 5킬로 더 무겁대요. 그래서 얘네들을 합치면은 100kg 초과이다. 초과이다는 어떻게 쓰라 그랬죠? 이게 더 이렇게 크다 라는 거죠. 100보다 크다. 해서 이렇게만 나타내주면 되죠. 그래서 뭐 굳이 써주면은 요거 xx 더해서 2x 이항하면 이거 이항할 수 있어요. 그래서 2x는 95. 그래서 x는 2분의 95 보다 크다라는 거죠. 그리고 가로의 길이가 x, 세로의 길이가 4인 직사각형의 둘레가 40이래요. 직사각형의 둘레는 가로가 2개, 세로가 2개죠. 그래서 세로의 길이 4, 가로의 길이 x. 가로가 2개라 그랬으니까 요거 곱하는 거죠. 이렇게. 세로의 길이도 곱해요. 그래서 얘를 더하면은 40보다 길지 않다. 길지 않다라는 거는, 길다라는 거는 큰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예제 3번은 x가 4 이하의 자연수래요. 그러면은 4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4 이하의 자연수는 1, 2, 3 이렇게밖에 없죠? 이하. 아, 이하니까 포함도 되죠. 4. 그러면 여기다가 다 대입하는 거예요. X가 1일 때 여기다 1 집어넣으면은 1, 3, 3 빼기 1은 2죠. 얘는 말이 안 되죠? 2일 때 5. 얘도 말이 안 돼요. 3일 때 9, 8. 여기서부터 되네. 그죠? 그리고 x가 4일 때 11, 7 이렇게 되죠. 그리고 17번 부등식의 성질이죠. 자, 부등식의 성질은 우리 등식의 성질 중학교 1학년 때 했어요. 그거랑 똑같아요. 자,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같은 수를 빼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질 않아요. 곱하거나 나누어도 바뀌지 않아요. 근데 뭘 곱할 때? 음수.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곱하거나 나누면 뭐를? 음수. 그럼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자, 5랑 2랑 5가 더 크잖아요. 그쵸? 근데 양변에다 마이너스 1을 곱해줄게요. 이렇게. 그럼 어때요? 얘가 더 크죠?
이랬을 때는 얘가 더 컸는데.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부호 바뀌는 거는 당연하게 알아주면 돼요. 요거 내용이 아까 이렇게 한 거 있잖아요. 이거 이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떠한 수를 곱하거나 나누거나 더하거나 빼주거나 다 같은데 곱하거나 나눌 때 음수만 아니면은 된다라는 거예요. 똑같아요. 5 이게 더 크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2를 더해요. 그럼 똑같죠? 7은 4보다 크잖아요. 빼도 똑같고 곱해도 똑같고 나눠도 똑같아요. 근데 마이너스 할 때만 다른 거예요. 그랬을 때 자, A가 B보다 크거나 같을 때 알맞은 부등호를 써 넣으시오. 그러면은 자, 여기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하면은 얘는 A, B 이렇게 되죠. 그대로죠? 그래서 이렇게 얘는 3으로 나눠요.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얘도 플러스 9예요. 그러면은 그대로 마이너스 있죠. 근데 마이너스를 만약에 여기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해줘요. 아, 이거 없애기 위해서는 6을 곱할게요. 곱하면 이거 다 없어지니까 A, B 남는데 부호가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바뀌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